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원주권 뉴스입니다. 어제 도내에서 이틀 만에 한 자릿수 코로나19 확진자가 나온 가운데 오늘은 지금까지 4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어제 원주에서는 확진자가 나오지 않았고 동해에서 2명, 홍천과 고성에서 각각 1명씩 모두 4명이 확진됐습니다. 오늘은 원주에서 자가격리 중에 증상이 나타난 기존 확진자의 딸 1명이 확진됐고 동해에서 2명, 평창에서 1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원주의 누적 확진자는 445명, 도내 누적 확진자는 1,615명입니다. 도내 일일 확진자가 지속적으로 감소세를 보이면서 최근 일주일간 일평균 확진자는 한 자릿수로 자가격리자는 1,000명 아래로 줄었습니다. 어제까지 최근 일주일간 도내 일평균 확진자는 9.4명으로 지난달 10일 이후 처음으로 10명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자가격리자 수도 오늘 0시 기준 963명으로 전날 기록한 1,001명보다 38명이 줄면서 1,000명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자가격리자가 1,000명 아래로 떨어진 건 3차 유행이 시작되던 지난해 11월 10일 이후 77일 만입니다. 코로나19 백신 도입과 접종을 차질 없이 준비하기 위해 강원도 모든 시·군에 예방접종 추진단이 구성됐습니다. 강원도에 따르면 코로나19 예방접종 추진단은 백신 수급과 관리, 접종 대상자 관리와 접종센터 확보 등의 업무를 맡게 됩니다. 특히 원활한 백신 접종을 위해서 의사회와 간호사회, 경찰과 소방 등이 포함된 지역협의체가 모든 지자체에 구성됩니다. 강원도는 오는 28일 정부가 백신 접종 계획을 발표하면 이에 맞춰 세부적인 계획을 세우고 차질 없는 백신 접종에 행정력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도내 각 시군과 교육지원청이 오늘부터 정부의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업체와 학원 등을 상대로 방역수칙 행정명령 이행 확인서를 발급합니다. 1차 신속지급 시점에 지원을 받지 못했거나 일부만 받은 소상공인은 이번에 이행 확인서를 발급받아 2월 1일부터 버팀목 자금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면 확인 절차를 거쳐 지원금이 추가로 지급됩니다. 버팀목 자금은 사회적 거리두기로 집합 금지된 시설의 경우 300만 원, 영업 제한 시설은 200만 원이 지급되고 방역수칙 위반 업체는 제외됩니다. 원주시청 장애인 공무원의 인권위원회 차별 진정 사건과 관련해 원주시민연대가 신속하고 적극적인 구제 대책을 촉구했습니다.
원주시민연대는 공직사회에서조차 장애인이라는 이유로 차별받거나 직무에서 소외된다면 시민을 상대로 제대로 된 인권행정이 이루어질 수 없을 것이라며 이같이 촉구했습니다. 원주시민연대는 이와 함께 중증 장애인 10여 명을 포함해 시청에서 근무 중인 장애인 50여 명에 대한 인권 현황 실태 조사를 요구했습니다. 지역 벤처기업 육성을 위한 강원 지역 뉴딜 벤처펀드를 조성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강원도와 혁신도시 공공기관 등이 참석한 가운데 설명회를 열고 지역 뉴딜 벤처펀드의 필요성과 구체적인 조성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조성된 펀드는 관내 보건 의료 분야 등 혁신 벤처기업 육성을 위해 사용하게 되며 1,000억 원 규모가 될 전망입니다. 정부는 전국 8개 권역별로 지역 뉴딜 벤처펀드 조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강원도당이 도당 산하 정책연구원인 강원미래연구원을 발족할 예정입니다. 국민의힘은 도내 주요 현안에 대한 정책 대안을 제시하고 2022년 대선과 지방선거에서 지역별, 분야별 공약을 개발할 정책기구인 강원미래연구원을 만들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초대 강원미래연구원장은 박정하 국민의힘 원주시갑 당협위원장이며 다음 달 중으로 조직 구성을 마치고 공식 출범할 계획입니다. 영월군이 추진해온 된장 등 장류 사업이 판매에서 성장세를 보이며 가시적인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지난해 만능 된장찌개 소스, 메주 세트 등 간편식 제품을 개발해 5억 원의 매출을 올렸고 올해 홈쇼핑을 통해 이미 6억 원 이상의 된장 세트를 판매했습니다. 지금까지 8,300세트가 팔렸고 올해 2만 세트, 15억 원의 매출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영월군은 지난 2018년부터 장류 인프라 구축 사업과 제품 개발을 진행해 왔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